김다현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무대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한일 가왕전 육 회, 그 역사적인 순간에 김다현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매력을 선보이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단숨에 뒤흔들어 놓았죠. 사실 그녀는 얼마 전 일본어 곡들까지 유려하게 소화해내며 경이로움을 선사했는데 이번에는 한층 더 한국적인 정서를 담은 트로트로 돌아왔다는 점에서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특히 검언이라는 주제를 품고 있는 나훈아 작곡의 노래를 선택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부터 많은 이들은 김다현이 어떤 감동과 울림을 가져다 줄지 기대 반 설렘 반으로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너무나도 멋지게 실현되었어요. 맑고 깨끗한 음색에 깊이 있는 감정을 녹여낸 김다현의 노래는 그야말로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노랫말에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검언이의 사랑이 담겨 있었고, 김다현은 그 메시지를 오롯이 자기 것으로 만들어 무대 위에서 뿜어냈죠. 그녀가 무대에 등장해 첫 음을 뗐을 때부터 객석에서 자연스럽게 감탄이 터져 나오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더 놀라운 건 김다현의 무대가 단순히 잘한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잔잔하면서도 묵직한 울림을 안겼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검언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마음 한구석이 먹먹해지기 마련이고 그 감정을 정확히 짚어내 노래로 표현했다는 점이 이번 공연의 백미였다고 할 수 있죠. 곡 자체가 지닌 서정성과 김다현 특유의 기교가 만나자 감동의 크기는 몇 배로 증폭되었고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자신의 추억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히게 되었습니다. 이미 한일 가왕전에서 김다현이 보여준 스펙트럼은 상당히 넓은 편이었습니다. 장르를 가리지 않고 노래 하나하나를 자기만의 색깔로 소화해내는 재능, 현장 분위기를 단숨에 사로잡는 무대 장악력, 그리고 일본어 곡까지 훌륭하게 부르는 어학적 센스까지. 그런데 이번에는 그 역량에 한국 트로트라는 옷을 다시 입혔다는 점이 흥미로웠어요. 사실 일본어 곡으로 인상적인 무대를 꾸민 직후라 그걸 또 뛰어넘을 만한 무언가를 할 수 있을지 궁금했는데 김다현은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게다가 선택한 곡이 검언이 관련 노래였으니 그 특유의 정서적 파급력이 엄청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한국적이고 토속적인 정서를 잘 담아내는 음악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족 이야기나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다루는 곡은 더욱더 많은 사람들의 감성을 건드립니다. 김다현은 이를 잘 알고 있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진심 어린 표정과 목소리로 무대를 채웠습니다.
때론 미소 지으며 때론 살짝 울컥한 표정을 보이면서 이 노래가 정말 내가 살아온 이야기이고 여러분도 함께 느껴줄 수 있는 이야기가 되길 바란다라는 마음을 전하는 듯했죠. 그러니 공연이 끝난 뒤 쏟아져 나온 칭찬과 박수 소리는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객석에서는 역시 김다현이다. 그녀가 아니면 이런 무대를 만들 수 없었을 것이라는 탄성이 쏟아졌고 심사위원들도 거의 만장일치로 최고점을 줬다고 하니 그 위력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짐작이 갑니다. 특히나 한 심사위원은 김다현은 장르나 언어의 경계를 초월해 노래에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녹여내는 재주가 있다. 그래서 매번 새로운 곡을 가져올 때마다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고 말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엠씨 신동엽의 반응이었습니다. 평소에 엠씨로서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차분하게 프로그램을 이끌어 나가던 그가 이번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는 눈물을 쏟아냈다고 해요. 도저히 울컥하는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다고 하는데 그의 말에 따르면 김다현의 목소리가 자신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리게 했다는 겁니다. 보통 진행자는 무대를 보면서 감동을 받아도 방송 흐름을 위해 티를 내지 않거나 살짝 미소 짓는 정도로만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전혀 그럴 수가 없었다고 하니 김다현이 만들어낸 무대의 파괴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신동엽이 무대 위에서 갑작스레 울음을 터뜨리자 관객 이백 명도 그의 울음에 전염된 듯 함께 눈물을 훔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의 감독부터 스태프들까지 모두 마음이 울컥해져서 당장 프로그램 진행이 어려울 정도였다는데요. 그래서 결국 촬영을 잠시 중단해야 했을 만큼 이날의 공연은 그야말로 전율 그 자체였다고 해요. 한일 가왕전이 방영된 이후로 참가자의 무대로 인해 녹화가 연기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니 이는 프로그램 역사에 남을 만한 상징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김다현이 정말 대단한 무대를 선사했나 보다, 신동엽마저 울렸을 정도면 어느 정도 감동이었을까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고 합니다. 일부 네티즌은 이런 장면이야말로 예능이 주는 감동 중의 감동이다. 무대와 노래의 힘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다라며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죠. 저마다 자신의 부모님이나 가족을 떠올리며 함께 울고 웃는 모습은 한일 가왕전이 단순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사람을 움직이는 힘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김다현 입장에서도 이번 무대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과 감성을 새롭게 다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을 것 같아요.
이전에 일본곡을 부를 때는 도전 정신과 새로움으로 박수를 받았다면 이번에는 한국적 소재를 얼마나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준 셈이잖아요. 그녀가 이런 과정을 통해 더욱 탄탄한 음악적 뿌리를 갖추고 해외 무대든 국내 무대든 자유롭게 넘나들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해 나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이번 사건, 그로 엠씨 신동엽이 프로그램에 임하는 태도에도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소에는 가벼운 농담이나 재치로 분위기를 띄우는 것이 그의 장점이었지만 이번처럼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시청자들과 더 가까워진 느낌을 줬으니까요. 게다가 신동엽이 울음으로 인해 진행을 잠시 중단했음에도 시청자들은 오히려 그 모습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발견하고 많은 공감을 보냈습니다. 프로그램이 흐트러질 수 있음에도 의도치 않게 진심을 보여준 것이 시청자들에겐 더욱 진솔하게 다가온 거죠. 결국 한일 가왕전 육 회에서 벌어진 이 감동의 현장은 음악은 언어와 국경을 초월하고 누구나 품고 있는 가족이라는 공감대를 통해 더 큰 울림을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김다현은 그걸 트로트라는 장르로 펼쳐 보였고 신동엽은 그 무대를 보고 자신의 추억과 상실감에 잠겨 펑펑 울었으며 현장의 이백 명 관객도 그 모습에 함께 눈물을 훔쳤어요. 어쩌면 이보다 더 무대다운 장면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프로그램을 만드는 쪽에서는 이런 예기치 않은 감정 폭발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계획된 시간표가 어그러지고 녹화 일정이 미뤄지며 편집 과정에서도 난감해질 테니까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렇게 생생한 감동이야말로 시청자들이 가장 원하고 제작진도 은근히 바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예정된 각본 없이 생기는 순간적 감정들이야말로 예능의 진짜 매력이잖아요. 이번 사태로 한일 가왕전 육 회는 시청자들에게 두고두고 회자될 레전드 에피소드가 될 듯합니다. 김다현이 선택한 어머니의 노래는 단순히 가창력을 뽐내는 무대를 넘어 가족과 추억이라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테마를 통해 뜨거운 공감과 눈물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은 한 명의 엠씨에게서만 나온 게 아니라 무대 앞에 모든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촬영까지 일시 정지시키는 놀라운 파급력을 보여줬죠. 과연 이 뒤로 한일 가왕전이 어떤 진행 과정을 거쳐 결승까지 달려갈지, 김다현은 또 어떤 무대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고 울리고 웃길지 궁금해집니다. 그녀의 다채로운 능력을 본 프로그램 제작진과 시청자들은 앞으로 남은 회차에서 김다현이 보여줄 서사가 더 기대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씨 신동엽 역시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진솔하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프로그램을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음악 한 곡으로 울고 웃는 이 극적인 순간들은 한편으론 매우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어떤 대단한 기술이나 화려한 세트 없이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음악의 힘이고 예능의 매력이니까요. 김다현이 이번 무대로 전해준 메시지는 한국적인 정서를 바탕으로도 충분히 세계와 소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자 누구나 마음속 깊은 곳에 품고 있는 가족의 사랑이라는 보편적 감정입니다. 이처럼 한일 가왕전 육 회는 짧은 순식간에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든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키며 향후에도 큰 화제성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 후 시청자들의 반응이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폭발적으로 쏟아질 것은 분명해 보이고 김다현이라는 이름은 더욱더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사랑받게 되겠죠. 무대를 통해 노래라는 예술로 사람들의 감정을 일깨우는 모습, 그리고 가슴 속 깊은 울림으로 모두를 연결시키는 광경이야말로 우리가 예능과 음악을 계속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쩌면 나훈아의 노래가 지닌 가치는 한국 전통 음악의 서정성과 인간적인 내면을 동시에 자극한다는 점일 텐데, 김다현은 이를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름답고 진솔하게 해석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직접 본 엠씨 신동엽, 나아가 수많은 관객이 함께 울고 웃으며 음악의 힘을 새삼 깨달았죠. 이렇게 한번 역사에 남을 공연이 탄생했고 그 여운은 방송이 끝난 후에도 오래오래 사람들의 가슴속에 머물 것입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 육 회가 준 메시지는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노래란 결국 사랑과 추억과 그리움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이죠. 김다현은 그 그릇에 어머니라는 스토리를 가득 담아냈고 신동엽은 그걸 보며 자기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을 되살렸습니다. 이백 명의 관객은 함께 울고 시청자들은 그 장면을 보며 또 한 번 가족과 삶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짧은 순간이지만 그 감동은 우리의 일상에 묵직하게 파문을 남기죠. 이 한 번의 무대가 끝나고 한일 가왕전 스튜디오의 열기가 잠시 가라앉았어도 그 감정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 숨쉰다고 믿습니다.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노래를 불러도 이제 사람들은 그때 신동엽을 울린 가수가 다시 돌아왔다며 반가워하고 기대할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은 곧 김다현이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될 테고요. 결국 이 순간은 단순한 방송 사고나 임시 중단이 아니라 너무나도 아름답고 귀한 음악적 공감의 현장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한일 가왕전 육 회가 방영된 후 얼마나 많은 이들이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보고 싶다 말하고 얼마나 많은 이들이 내일을 향한 작은 다짐을 하게 될지 상상해보면 참으로 뿌듯하고 행복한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았던 김다현의 노래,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흐른 눈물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금 따뜻하게 데워주는 사랑의 메신저가 아니었을까요? 감사합니다.